안녕하세요, 느리쌤입니다. 오늘은 종이접기로 귀여운 할로윈 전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세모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다시 펼쳐서 반대 방향으로 세모 접기 해주세요. 접기선을 따라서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올려 접기 해줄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중심선에 맞춰 모서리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아래쪽에 있는 종이를 색종이 틈 사이로 집어넣어 줄 거예요. 모든 면을 똑같이 집어넣어서 접어주세요. 앞면과 뒷면 모두 한 장씩 펼쳐주세요. 구멍이 있는 부분을 위로 오게 두고 호박 얼굴을 그려줄 거예요. 윗부분 구멍으로 바람을 불어넣어 종이를 부풀려주세요. 전구를 윗부분 구멍에 쏙 끼워주세요. 스위치를 켜주면 반짝반짝 할로윈 전구 완성!